제 대학교 은희, 은영, 은은 선배님들 만나러 가는 날이에요. 지각했어요. 지금 빨리 가고 있습니다. 아, 누가 그렇게 놀래?
안녕하세요.
정말 딱 30분 늦었네.
이거 뭔가 이 카메라 진짜 뭔가 느낌 좋은데?
그래요?
너 머리 염색한 거 처음 봤어.
이제
이거 이지다 거. 야, 빨리 이지다 오기 전에 빨리. 잠시만, 미안한데 촬영 잠깐만 다시 할게.
이 부분 재밌는 거 맞아요?
어, 맞아. 빨리.
이거 찍으려고.
아니, 그냥 후드를 입었는데. 이지다 이거 놓고 간다 분명히.
비년주 가가지고 거기 매장 가서
매장에?
이지다 이거 놓고 간다.
김민정 같이 다 안 메고 다니는데 <laughs> 그거 저 가방 뭔지 알지?
샀는데 불편해가지고.
둘이 진짜 쓸데없는 말 하는데 촬영해달라 그래가지고 일단 켰어요.
그래.
<laughs>
선배가 팔았다는 게 민지 선배 고집한 거였구나. 아, 자기야. 좋겠어? 아, 발라줘야 되네.
아니, 곳에 또 천국 돼가지고.
저 오랜만에 보니까 어떠세요?
기분 좋아.
반가워요 별론데 기분 좋아. 제 채널 말해도 안 놀러 오실 거죠? 한 번만 진짜 와보세요. 한 번만.
아니 근데 이지다 채널에서 저한테 오신 분들이 꽤 있어요.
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많이 가주세요.
저는 컵파치 제일 좋아하는데 맥도날드 오면 무조건 이것만 먹거든요. 더블 쿼터 파운더 치즈버거가 있어요. 발음 왜 이렇게 한데 나는 무조건 기본 컵파치가 제일 좋아. 이게 좋아. 제일 베이직한.
왜 안 즐겨요? 즐기세요.
은희 선배가 사주신 거.
돈 내고 먹어 이씨.
<laughs> 토스로 한 입장.
기분 좋아.
내 생각에 은희 선배 맥도날드 가려고 만나자고 하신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오자마자 기프티콘 쓰더라고.
<laughs> 빼박이네. 너무 빼박인데 아웃겨.
바로 써.
맥도날드에서 기프티콘 쓰는 사람 처음 봤어.
아, 근데 우리 집도 맥세권 아니라서 진짜.
안 먹어, 씨.
은영 선배는 외국 갔다가 진짜 오랜만에 보는 건데.
아, 너도 엄청 오랜만에 보는 거구나.
네, 어제 만난 것 같아.
뭐 먹고 싶냐고 안 물어봐? <laughs> 서운해.
<laughs> 귀여워.
아니?
아니, 제가 귀엽다고 한 건데.
아, 네 얼굴?
아니, 선배가 <laughs> 네 얼굴 이렇게 초딩 같아. 뭐만 하면 네 얼굴 약간 이러는 남자 초딩.
응, 네 얼굴.
<laughs>
너는 너 주변에 왜 다 재밌는 사람들만 있어?
자화자찬.
<laughs> 주변인 지금 다.
사실 주변인이면 반 이상이 대학 사람인데 방송연예과 나왔으니까.
아니, 근데 제이부터.
근데 너 친구들 왜 이렇게 다 재밌어?
주변에 다 많지 않아요? 재밌는 친구들?
친구들 주변 친구들 다 코드가 맞거든. 근데 이제 얼굴 노출하는 걸 부담스러워할 수가 있잖아. 근데 너 친구들은 다 노출 가능해가지고.
나 거의 그냥 맞아. 그걸 고맙지 진짜.
아, 웃기다.
응.
디디디디디디.
솔직해져봐.
3년? 친구들 잘해. 야, 영상 편지 보내. 빨리 고맙다고.
친구들아.
목이 메어서 말을 못한다.
지긋지긋.
말하고 나니까 진짜 그런 것 같네. 좀 개성 있는 애들도 많은 것 같아.
응.
그니까.
그니까.
예술하는 애들이 많아서 그런가?
근데 촬영하는 거를 거리낌 없이, 특히 제이 같은 경우에는
맞아.
제일 싫어해요.
그 짤 있잖아. 지하철 밈.
아, 근데 그거는 그때는 지금도 뭐 그렇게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 건 아니지만 그때는 더욱 아무도 이지달 몰랐기 때문에 올리나 마나 그냥 올리나 마나 관심이 없으니까 얘가 뭘 찍든 말든.
야, 하지 마. 야, 짠해, 짠해. 야, 울지 마, 울지 마. 야, 야.
왜 아직 이지다 채널을 보지 않았나요?
야, 이지다. 너 인기 좋아.
야, 나 아까 그 말한 것도 복붙 같은데? 야, 기분 좋아. 이지다.
기분 좋아.
심심이 아니에요, 심심이.
그러니까, 좋아.
그 민소공 그 라인에서 진짜 한 명만 정도가 대박이지 이게.
뭐라고요?
야, 야, 야.
아니, 선배님인데 뭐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내가 얘기해줄게. 민소공에서 한 명만 불쌍하면 더 잘 됐던데.
아, 한 명이라도 대박이 나면은 다 같이 잘 되는데 왜 아직 한 명도 대박이 안 나지?
그니까.
그러니까 다들 누가 한 명이 좀 잘해서 <laughs> 어부지리로 잘 되려고.
내가 BTS에 대한 게 아니라 내 동생이 BTS에서 사표 차린 거잖아.
소풍족 이제 또 잘 되면은 영월 영상도 같이 떠가지고.
야, 이씨.
안녕하세요. 저는 미미여고의 귀염둥이 조은이라고 합니다.
진짜 속이 탄다 타.
아, 진짜 여자.
네.
야, 구마적이다.
이렇게 쓰면 진짜 이상하거든요.
응, 아닌데?
그래요?
이건 약간 밀정. <laughs>
기분 좋아.
아, 너무 배불러.
느껴져. 배불러?
습관적으로 말 실수하고.
야, 뭐해?
배불러? 기분 좋아.
일어났을 때도 약간 배가 약간 붙는 바지 입었을 때처럼 배 불편한 거예요, 지금.
응, 응,
골라.
사실 오늘 너무 브이로그 하면은 너무 내용 없어 보이니까 토크하는 거 얘기 담으려고.
응.
무슨 토크인데? 주제가 뭔데?
이상형 토크.
<laughs> 좋다, 좋다.
<laughs> 좋다.
좋다.
지금 만들어주지.
<clears throat> 야, 이상형 말하는데?
알잖아.
내가 알기로 이 사람 극 마마지거든?
<laughs> 제가 이상형이 눈이 너무 높다 보니까 이 세상에 없어가지고.
어떡해? 그러나 보자.
저는 근데 사랑할 수 없는 남자만 사랑해요. 사랑 이어질 수 없는 남자.
또 이런 거 약간 불륜 카페에서. <laughs>
<laughs> 근사. 사랑할 수 없는 남자만 사랑해요. 피부가 좋은 남자도 좋아요.
아, 당연하지. 야, 너 왜 이렇게 흔들어, 이거를.
좀
네가 잡아서 흔들리잖아.
저는 엄청 잘생기진 않지만 약간 뭔가 훈훈한 사람 있잖아요. 서공준 이런 남자들부터 공명 이런 남자들까지
근데 진짜 조금 킹 받는 거는 은희 눈빛이 너무 진지해, 지금. 진짜.
뭔가 훈훈한 사람 있잖아요. 피부가 좋은 남자도 좋아요.
아, 당연. 점점 진지해져가지고 개킹 받아요, 지금.
아, 진짜 열받아 보이셔가지고 담으려고.
아니, 근데 점점 갑자기 뭐, 근데 은희 얘기 듣고 있는데 눈빛이 점점 진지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내 말이.
상상하고 있나 봐, 누군가를. <laughs>
잘난 걸 몰라야 돼. 주변에서 맨날 너 정도면 잘생긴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구박을 받고 좀 자랐어야 돼요. 잘생긴 거 모르게. 옷도 솔직히 좀 잘 입었으면 좋겠어요.
지드래곤 스타일 아니고.
아, 힙합 이런 거 좋아하면 안 돼요.
맞아, 뭔지 알아.
그냥 댄디.
대한민국 이성애자 여성들의 이상형 아니에요?
맞아.
내 말이 그 말이야.
그치, 그치?
맞아. 최우식 좋아요. 최우식.
요즘
좋아. 사랑할 수 없는 남자만 사랑해.
나 은희가 이렇게 보는데 이러고 있길래 <laughs> 왜 뭘 보라는 거야?
손을 왜?
<laughs> 힌트 지금 힌트 쩔었어. 지금 시청자분들 다 이것만 보고 있었다고.
귀여워.
계속 해주는 것 봐. 팬 서비스 쩔어. 근데 요즘 진짜 아이돌들 다 결혼하는 것 같아. 너무 신기해.
그니까요.
우리 셋은 할 일 없대. 마마주잖아.
저는 좀 진짜 희서형 매길 수 있어.
근데 그런 사람 등장해도 마마주 할 거예요?
최우식 좋아, 최우식.
우리는 그런 사람들만.
당연하지.
얘는 우리는 마마 얘 모모즈 했잖아.
맞아.
모모즈.
뭐지?
어미모 어미모. <laughs> 그게 더 세 보이지 않아? 어미모 어미모.
저 이름 모모주로 바꾸자요. 더 마음에 든다. 유교걸로 바꾸고.
힘든 거야.
이것도 먹어도 돼요?
당연하지.
야, 입금해라.
돈 내고 먹어, 이씨.
푸삭 바사삭 바사삭.
<laughs>
집에서 근데 오늘 같이 자자 하면서 다 같이 자고 막.
그러니까요. 그래서 우리 그때 유튜브를 하는 거죠. 다 같이. 근데 그때도 막 조회수 2,000. <laughs>
야, 진짜 조회수 2,000인 사람들 앞에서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내 남 찢어놓은 적이야 나.
유튜버가 그러면 안 돼.
네.
카페에 왔어요.
아니, 그리고
미미여고가 모델인 투썸플레이스.
모델이라고?
전속모델입니다.
<laughs> 일단 카메라만 들면 바로 표정을 지으시는구나.
그러니까 너무 카메라 좋아하는 애기 있지? 카메라 좋아하는 애기.
귀여워.
근데 그 얘기 제일 좋아해요. 어떤 버거 달라고 하는 얘기.
아, 어떤 버거 세트 하나 주세요.
어떤 버거 하나 주세요.
아, 맞다.
야, 드릴 게 있어가지고.
뭐예요?
카메라 켜.
우와 우와.
요건데요. 터키 이스탄불에서
네.
응.
네, 사온 거예요. 카이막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그 천상의 맛, 천국의 맛.
진짜 제 표정 보여요 지금?
너를 찍어. <laughs>
여기 꿀 넣어서 먹으면 되죠?
근데 이제 꿀을 내가 가져왔어.
미친 거 아니야?
사왔어. 여기서 파는 이 꿀을 사왔어.
무슨 꿀이에요?
꽃꿀.
그러니까 무슨 꽃?
야, 졸라 1억이라는
<laughs> 왜 갑자기 말해?
와, 응.
건데 카메라 잃어버린 날 사가지고 울면서 사가지고 막 <laughs> 그래서 내가 잘못 사왔어.
아, 맞다, 맞다. 다 올려가세요.
와, 진짜 감사해요. 진짜 잘 먹을게요.
저 이거 아이스팩 가져. 이미지는 계속 먹방.
그죠?
헷갈리는 거야 내가.
그죠?
그러니까 나는 지금 되게
아, 그 수익 되는 거 진짜 짜증나요.
나오니까 내가 보는 것보다 나 진짜 너무 스트레스야.
어.
나 들어가면 회색깔로 다 마이너스 떠 있는 거 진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아.
왜냐면 내가 회심의 일격이다 하고 올린 영상이 그렇게 되면 더 짜증난다고.
맞아. 그래서 그냥 이제는 기대하면 상처받으니까 기대 안 하게 돼.
2만 찍기가 또 겁나 오래 걸리는데 3만 찍기까지 2년이 걸리는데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다음 주에 저 3주년이거든요. 3년 동안 하면서 구독자 4,000명도 못 모았어요. 저는 진짜 진심으로 내가 너무 그냥 행복회로 돌리면서 행복회로 돌린 적도 없어요. 사실 제 성격이 원래는 진짜 긍정적인 편이었거든요. 정신 차려보니까 제가 되게 부정적으로 변해 있는 거예요. 내가 너무 비관적으로 돼 있는 거야. 근데 또 부정적인 거랑 비관적인 거랑 좀 다르긴 한데 둘 다 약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 좀 긍정적인 게 바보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긍정적인 건 물론 있어야 한다고도 생각하고 좋은 거지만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봐야 될 것 같으니까 그렇게 변했는데
맞아, 나도 요즘 드는 생각이 그거야.
틱톡 해보는 거 어때?
틱톡?
아니 너 진짜 완전 너 MZ세대라고 위트가 있잖아.
그래, 그게 중요하지.
근데 그게 뭔가 짜지 않고 가벼운 약간 위트.
맞아. 야, 얘 지금 네일 아트. 야, 너무 잘해. 유튜브 그만두고 이거 해.
지금 이거 제가 한 거거든요 방금.
완전 잘했어요.
물방울 네일 아트.
헤르페스, 어머. 헤르페스 네일 왜 지우냐고.
지금 탑코트만 바른 거거든요.
아, 꽂히는 거 하면은 금방 냉큼 하는데 3자 하려니까 진짜 이게 발이 이렇게 안 떨어져. 딱 붙은 것처럼.
아 뭔지 알지?
집 보러 가신다고.
네, 당첨되면은
집 보러 가시.
저 입양해 주시기로 약속.
잘해드릴게요.
<laughs> 빨리 가요. 네. 1대1.
맞짱 뜨자 이제. 아, 유튜버.
맞아. 그래서 저는 어디 가서 병아리 유튜버라고 하잖아요.
병아리 유튜버 이지다라고 합니다.
병아리는 무슨 3년 됐는데 3년이면 군대 전역하고도 났는데 병아리 3년이면 다 돼서 이미.
<laughs> 내 말이 병아리 그 불사조야 뭐야. 그니까.
근데 나는 3년 내내 그냥 병아리야. 어디 가서도 그냥 다 기대하잖아. 아, 저 유튜브 계속 하고 있는데 그러면 근데 되게 작아요.
진짜요? 구독할게요. 아이디 알려주세요.
<laughs> 작은 채널이고.
아, 네. 우리 구독하시는 분들은 구독한 유튜버들 중에 우리가 제일 구독자 적을걸?
9,000명이라고.
<laughs> 10,000명도 아니고 9,000명은 뭐야?
10,000명. 괜히 10,000명이면 욕심 같으니까 <laughs> 4,000명에서 이렇게 점점 소박해져 내 꿈이.
나도 그래.
차라리 내가 이제 시작한 거면 좋겠어. 그래서 약간 현타가 빡 오는 거예요. 3년이라는 게 딱 다가오니까 진짜 큰 걸 바란 것도 아니고 이 정도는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솔직히 진짜로 그냥 그렇게 대단한 채널이라고도 생각 안 하는데 적어도 이 정도는 아니어도 될 텐데 그냥 계속 붙잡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고. 제가 좋아하는 채널이 있는데 원해독백이라고 팬이거든요. 만면 되기 전부터 제가 구독했었어요. 나도 그렇게 성장하고 싶다. 멋있게.
그래도 계속 가야지 뭐 어떻게. 쉬운 거 하나 없다.
울어요? <laughs>